혼자 없어 얘.
제주도 가면 너무 좋죠.
5월 9일 목요일 MBC TV 구해줘홈즈의 양지은 가수가 나옵니다. 거기에 이찬원과 함께 출연하여 구해줘 트로트 버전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구해줘 트로트예요.
양지은은 이번 첫 출연에서 제주도 해변 레트로 감성의 구옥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반려견이 뛰어놀 수 있는 마당이 있는 집도 소개합니다.
감수광 감수광
발품 여행 떠나요.
미스터 로또.
5월 10일 방송되는 미스터로또에도 양지은이 출연합니다.
미스터 로또가 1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제2회 로또 어워즈 특집입니다. 1주년 맞이 트로피를 차지하기 위한 개인 대결로 진행을 합니다.
당연히 양지은 가수가 참석하여 축하 무대를 함께 해야겠지요. 5월 11일 토요일에는 영덕효 콘서트 행사에 참석합니다. 장소는 영덕군민운동장입니다. 출연진도 화려합니다. 이번 주에도 양지은 가수와 함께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